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케다 선생님을 상찬하는 기쁜 소식들이 가득한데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오월 이십육일자 화광신문 소식을 전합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에서 이케다 선생님께 명예철학박사 학위를 수여했습니다. 한국외대 측은 인간 존엄성에 기초한 평화사상 실천과 한일 간 올바른 역사관 정립에 헌신한 이케다 선생님의 공로를 높이 평가해 명예철학박사 학위 수여를 결정했다고 하는데요. 삼면에 구체적인 수여사와 함께 이케다 선생님의 답사가 실렸습니다. 이수성 전 국무총리의 축사를 보면 자신 마음속으로 가장 존경하는 이케다 선생님이라고 칭하며 이번 학위 수여가 정말 기쁘고 옳은 일이라 마음이 뿌듯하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선생님의 제자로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기사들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역사회에서도 이케다 선생님 부부의 업적을 상찬했습니다. 경기도 성남시에서 이케다 선생님 부부께 명예시민증을 수여했는데요. 이번 명예시민증은 성남시에서만 세 번째로 수여되는 현창이라 의미가 남달랐습니다. 사면에 현장 사진과 함께 한국 에스지아이와 성남시의 인연도 구체적으로 나와 있네요. 수여사에서도 언급했듯 경기 제이 방면 회원들의 노고가 정말 컸는데요. 그동안의 도전에 대한 결실이라 감동도 더할 것 같습니다. 소감도 함께 나와 있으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명예시민증 수여식에 이어 제십사 회 본부간부회가 함께 열렸는데요. 이면에는 본부간부회에 보내주신 이케다 선생님의 감동적인 메시지도 실렸습니다. 이케다 선생님을 대리해 한국으로 달려온 하라다 미노루 창가학회 회장은 한국 에스지아이는 이케다 선생님이 한국 에스지아이 본부를 방문한 원점의 날로부터 이십오 년간 어떠한 상황에도 지지 않았다고 이야기하며 앞으로 이십오 년도 신심과 사제로 승리하자고 격려했습니다. 전문은 오면에 자세히 나와 있네요. 이날 평화예술단 연예 공연과 남자부 지휘 사진도 옆에 나왔는데요. 사진 속에서도 그 기세가 느껴집니다. 무대 아래 더 많은 제자들이 이날을 함께 축하했는데요. 그 마음을 육면에 결의로 담았습니다. 지금 자신의 자리에서 뛰고 있는 제자들의 마음가짐을 확인하고 다시 한번 오월을 사제 원점의 달로 장식해보면 어떨까요? 스승의 뒤를 이어 광선유포의 책임과 사명을 짊어지겠다는 제자의 서원을 담은 기념비 창가 대광, 그리고 스승의 격려와 자애를 담은 전시 사제의 여정이 이케다 기념강당에서 개막했습니다.
그곳에 담긴 의미가 이면에 구체적으로 실렸는데요. 기념비와 전시사진도 궁금하시죠? 칠면에 자세히 나와 있네요. 창가 대광 기념비문에 새겨진 신인간 혁명 사 권 대광의 장 글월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빅토리홀에서 열리고 있는 사제의 여정 전시사진도 함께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봐도 좋지만 직접 관람해보면 더 좋을 것 같네요. 개막식에서 김인수 이사장은 스승과 같은 마음으로 자신이 있는 곳에서 용기의 대화를 하며 창가 사제의 대광을 널리 비추는 이십일 세기 불법 르네상스를 한국 제자들이 반드시 이루겠다 함께 결심하자고 이야기했는데요. 지금 느끼는 감동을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전해가자 다짐해봅니다. 이번 주 기사에서 오월은 정말 사제의 달이구나 크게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연원은 오월 삼일 창가학회의 날에 있습니다. 도다 선생님과 이케다 선생님께서 창가학회 회장으로 취임한 날이 오월 삼일인데요. 창가학회 회장과 청년부 부서장들이 이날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하라다 회장은 오월 삼일은 학회의 발적현본이라는 도다 선생님의 말씀을 인용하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지용보살, 대성인의 말제자라고 확신하고 광선유포에 매진하는 것이 학회의 발적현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기사를 읽고 크게 도약하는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기사를 보니 어깨가 으쓱하는 기분인데요. 이케다 선생님의 제자라는 긍지를 품고 멋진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